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함께써요, 같이 사전. 평등한 세상과 만나는 단어의 발견. 함께써요, 같이 사전 아나운서 구선아입니다. 회사에서 육아 정보를 나눌 동료가 있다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적극적으로 육아에 동참하는 두 분이 대화를 나누고 있네요.
내가 뉴스에서 봤는데 신생아들이 먹는 젖병 있지?
응.
거기에 미세 플라스틱이 엄청 나온대.
아, 정말? 미세 플라스틱을 먹는다고? 야, 이거 우리 아이도 걱정이네.
그러니까 젖병을 너무 뜨겁게 가열한다거나 젖병을 아래 위로 흔드는 과정을 줄이면 괜찮다고 하고, 특히 끓인 뒤에 찬물에 꼭 헹궈주기. 이게 포인트야.
아하, 젖병이 아무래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으니까 뜨겁게 하지 말라는 얘기지? 육아 정보 정말 고맙다.
젖병의 사용 방법도 중요하지만 다른 표현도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양성평등교육진흥원 전기량 교수입니다.
우리가 별 생각 없이 말하는 젖병에는 어머니의 젖을 담는 병이다 이런 뜻에서 사용을 해왔습니다. 젖병은 여성의 신체를 연상시킴으로써 육아는 어머니의 몫이다 하는 편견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표현인 수유병으로 바꾸자는 의견이 있는데요. 여성의 신체를 표현한 젖병보다는 아이에게 음식을 먹이는 행위 자체에 집중한 수유병으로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기억하겠습니다. 젖병 대신 수유병. 함께써요 같이 사전이었습니다.